자, B 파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의 얘기네요. When I do something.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뭐뭐 할 때, 이런 뜻이죠. When 하면요. I give it my full attention. 나는 그것에 나의 완전한 주의를 준다. 이 얘기 뭐냐면요. 온전히 집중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나는 그것에 완전히 집중을 합니다. I used to. 자, used to 하면요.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인데요. 자, used to 관련한 밑에 요 표현도 비슷한 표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I used to 하면 뭐뭐 하곤 했다. 자, 과거에는 뭐뭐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예, 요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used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하곤 했었다. 그래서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을 의미를 한다. 근데 이제 얘랑 여러분이 구분해서 알아줘야 되는 표현이 있어요. 그게 바로 be used to ing입니다. 예, 그래서 be used to ing 이거는 어떤 표현이냐면요. 나는 뭐뭇에 익숙해지다. 예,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의미가 완전 다르죠. 그래서 I was used to reading 이렇게 표현하면 나는 읽는 것에 익숙해졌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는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라는 표현이라는 거, 예, 요것도 같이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used to와 be used to ing 예, 같이 기억을 하시고요. Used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고요. 그 다음 be used to 다음에는 ing가 나온다. 이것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어쨌거나 I used to read SNS postings. 나는 SNS 포스팅들을 읽곤 했어요. While 뭐 하는 동안에 I was doing my homework. 내가 숙제하는 동안에 그랬다는 거죠. While 뭐 하는 동안에. 자, 그럼 숙제하는 동안에 딴짓 했었다는 얘기죠. 예, SNS 포스팅들을 읽곤 했다. It. 자, 그것은 slowed me down. 나를 속도를 늦췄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것이 의미하는 건 뭐겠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거. 예, 숙제를 하는 동안에 SNS post 읽는 거. 예, 이거를 의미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숙제하는 동안에 SNS 포스팅을 읽으니까 당연히 속도를 늦추게 되겠죠. Because 왜냐하면 I couldn't focus. 집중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Focus 하면 집중하다. 예, concentrate와 같은 의미죠.
Now, 이제요. I put aside my smartphone. 자, put aside 하면요. 한쪽으로 치우다. 이런 뜻입니다. 예, 뭐뭐를 한쪽으로 치우다. 그래서 무엇을 치웠습니까? 내 스마트폰을요. 한쪽으로 치워요. When, 언제? I do my homework. 내가 숙제할 때요. It, 자, 그것은요. 그럼 그것이 가리키는 거 뭐겠어요? 내가 스마트폰을 한쪽으로 치우는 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앞문장을 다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it saves me a lot of time. 그렇게 스마트폰을 한쪽으로 다 치우는 그 행동. 이것은 나로 하여금 많은 시간을 saves, 절약시켜 준다가 됩니다. 예, saves 하면 절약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These days, 예, 요즘에요. I finish my homework. 나는 숙제를 끝내요. Quickly, 빠르게, and 그리고 enjoy my free time. 내 자유 시간을 즐긴다. 그러니까 숙제를 빨리 끝내고 자유 시간을 즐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여기 finish 동사가 나오고 and로 연결한 후에 그 다음에 enjoy 두 번째 동사가 나오네요. 동사 두 개가 지금 병렬 관계, 예, and로 연결된 병렬 관계고요. 둘 다 지금 finish, enjoy 이렇게 현재 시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확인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What did Minsu used to do while he was doing his homework? 자, 민수는 used to, 그럼 뭐뭐 하곤 했다. 뭐 하곤 했대요? 그가 homework 하는 동안에 앞에서 민수가 I used to read SNS postings. 그죠? SNS 포스팅을 읽곤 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예, 그 얘기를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he used to read SNS postings while he was doing his homework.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now what does Minsu do when he does his homework? 그리고 이제는요, 지금은요, 민수가 어떻게 하니에요? 자, these days, now 어떻게 한대요? I put aside my smartphone when I do my homework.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그 얘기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e puts aside his smartphone. 예, 치워놓는다 한쪽에다가. 예, 요 얘기를 써주시면 되겠다. 여기까지가 B 파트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